빼가지고 학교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학교가 너무 좋게 보이잖아요. 지역 여기가 자연생명과학 2호관. 중앙대 안동대학교 지역사회백학관, 자연생명과학 2호관, 자연과학 1호관, 사범학관, 인재양성관, 도시원, 음악관, 종합스포츠센터, 학군관, 저 뒤로 계속 붙여져 있네요. 자연생명과학 2호관. 여기 아까 내가 졸업증명서하고 성적증명서 학적부 끄는 데가 여기입니다. 요 교육혁신과 교양교육원, 교육혁신과 교양교육원에서 여기서 아까 서류를 끊고 나와가지고 학교 한 바퀴 돌았습니다. 내가 다니던 안동교육대학 자리에 안동시청과 안동시의회가 들어섰네요. 여기가 시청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시청 들어오는 입구. 여기 시의회, 여기 시청.
이쪽 주차 타워, 여기가 안동 시민회관, 여기가 경륜관, 여기가 우리 안동 교적비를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와가지고 교적비를 다 읽어봤습니다. 여기서 인증사슬 한번 남기겠습니다. 안동교육대학, 안동사범학교, 안동병설중학교, 안동교육대학교 교적비 여기서 인증다. 인증사슬 한번 남기겠습니다. 여기 앞면이고 여기 교적비 뒷면입니다. 여기에는 교적비 연혁을 적어놨네요. 아, 이게 참 기억이 남네요. 위원들 명단이고 밑에 나오고, 교적비 연혁. 교적비 연혁, 교적비를, 여기 우리 안동교대 자리라고 하는 흔적이 여기 하나 남아있네요. 연혁. 아, 이게 참 오늘 기억이 남네. 안동 향교 옛터, 그 다음에 안동 향교에 대한 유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 내려가면은 안동 사범학교, 안동 병설중학교, 안동교대에 대한 학교 교적. 이자 뒷면에는 학교 연혁 그래가지고 쭉 나옵니다. 안동 사범학교, 안동 병설중학교, 안동교대에 대한 학교 연혁이 쭉 나와 있습니다. 요 밑에는 교적비 건립위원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짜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앞면에는 교적비 그래가지고 안동사범학교, 안동 사범병설중학교, 안동교육대학교, 그 다음에 교적비 건립 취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한테 기억이 제일 남네요. 이거 없으면은 여가 모릅니다. 이게 있음을 해가지고 아, 옛날에 여기에 안동교대가 있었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증샷을 하나 남기겠습니다. 교적비. 교적비. 뒷면. 그 다음에 안동시청. 그 다음에 여기는 안동시의회. 안동시의회, 안동시청. 여기는 교회 주차장, 저쪽에 타고 안동향교 옛터, 그 다음에 안동향교에 대한 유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 내려가면은 안동 사범학교, 안동병설중학교, 안동교대에 대한 학교 교적비가 있습니다. 자 뒷면에는 학교 연혁 그래가지고 쭉 나옵니다. 안동 사범학교, 안동병설중학교, 안동교대에 대한 학교 연혁이 쭉 나와 있습니다. 요 밑에는 교적비 건립위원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짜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하면은 이게 앞면인데, 앞면에는 교적비 걸어가지고 안동사범.